어, 오늘은 현재 상황 다시 잠깐만 말씀드리고, 어, 미국의 아주 그 긴 추세는 어떻게 될 건가, 이런 부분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쓸데없는 짓을 하는 거죠. <laughs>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천십사 년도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쑥 구월 달에서 시월 달 사이 쭉 한번 찍고 올라오고, 다음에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흔들리는 현상을 보이고 정점을 찍고 세게 흔들립니다. 기준금리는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십이월 달에 최초로 올렸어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요 시기입니다. 올리기 직전에 한번 세게 흔들리고 올린 다음에 한번 이렇게 흔들렸거든요. 근데 올리기 전에 이렇게 흔들린 요 시기를 보면 이게, 어, 이 뉴스를 볼까요? 이거는 이투데이 기사였고요. 민태성 기자께서 이천십사 년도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시월 삼십일 날 올린 기사고, 여기 보시면 밑에 뭐 뉴욕 증시 이십구일 현지 시간 요 얘기하는데 밑에 보면 연준이 이틀간 개최된 연방공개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예상대로 삼 차 양적 완화 큐이를 종료. 그래서 연준의 채권 매입 규모를 보면 이천십사 년도 요 언저리 있죠. 요 쭉 당겨보면, 확대해보면 이렇게 이천십사 년도 칠월, 시월 요 언저리죠. 요 언저리 이렇게 올라가면서 점, 그, 그 뒤에 연준의 자산 규모가, 그러니까 안 늘어난다는 얘기는 국채 매입을 안 하고 있다는 뜻이죠. 종료된 거죠. 그래서 종료 전에 한번 흔들리고 그 뒤에 정점을 쳤다가 실제로 기준금리 올리기 직전에 팅 한번 올리고 나서 퉁 이렇게 튀었어요. 지금 패턴을 보면 지금은 계속 연준이 매입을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천오백억 달러씩 줄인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일월 달에 삼백억 달러를 올리게 되면 삼월에 끝나게 될 겁니다. 천오백 달러 계속 유지하게 되면 유월에 아마 끝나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빠르면 삼, 사월, 늦으면 육, 칠월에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뜻인데, 그러면 그 전에 주가가 어, 흔들리다가 정점을 치는 패턴을 보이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실제로 조정의 신호탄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의문점을 가질 수도 있는 상황은 맞습니다. 다만 얘가 올라가다가 둥글게 정점을 치든지 추세적으로 올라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정점을 치게 되면 그 뒤에 조정에 대한 방어 시스템을 해야 되는데 어제 하락 정도가 굉장히 세거든요. 하루 하락으로는 뭐 유럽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가 넘은 지역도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하락 강도가 센 걸로 봐서는 이게 신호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여파들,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 그다음에 연준의 이사들의 매파적 발언들이 좀 강해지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놓고 그리고 또 다시 또 한 가지 보면 이제 주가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이게 신호탄일 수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현재 상황은 그냥 이걸로 마무리 짓고요. 어, 미국 시장 장기 추세에 대한 생각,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일 인당 real 지디피거든요. 개인. 일, 그러니까 일 인당 지디피 규모를 보여주는 건데 장기 추세선상에서 놓고 보면 약간 아래, 아랫단으로 좀 내려와 있어요. 강도가 좀 떨어져 있는 거죠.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사실은. 미국 지수를 우리가 장기적으로 보면 음, 에스케이엘 오프, 스캘프 오프라고 발언을 해, 읽어야 될까요? 하여튼 에스케이엘오에프에프 닷컴 사이트에 보면 이런 차트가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마켓워치에서도 보였던 차트인데 여기가 확대가 돼서 여기 걸 보여드리는데 어, 이게 장기 차트, 다우의 장기 차트거든요. 예, 그리고 로그 차트입니다. 인플레이션을 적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여긴. 여기서 보면 상승, 그 다음에 박스, 이때가 대공황 때인데 이때를 제외하고 나면 이제 박스. 약간 상승했지만 여기까지는 박스권입니다. 그 다음에 상승 박스, 상승 박스를 거쳤거든요. 지금 이제 올라왔는데 이건 이천십육 년까지고 지금 차트를 놓고 보면 이게 계속 올라와서 이렇게 추세적으로 계속 밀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과거 패턴으로 놓고 보면 상당히 많이 밀고 올라왔죠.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를 바닥으로 한 십삼, 사 년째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러면 향후 추세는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미국장에 대해서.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볼만해요. 어, 예를 들면, 이거 볼까요? 이게 무역수지거든요. 이 차트가 두 개가 믹싱된 겁니다. 동일 차트가 계속 동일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단절이 돼서 두 가지 차트를 믹싱했는데 그냥 무역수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예전에는 미국이 육십 년대, 오십 년대는 이제 논하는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글로벌에 있는 모든 생산기지가 붕괴되고 본토로 공격받지 않은 미국만 살아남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찍는 물건을 전 세계로 팔기만 하면 됐었습니다. 그래서 무역수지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었고, 이게 이제 칠십 년대 들어오면서 약간 변동성을 보이게 되는데, 이거는 이 차 세계대전 때 했던 미국의 원조 계획, 그리고 어, 서독, 그, 그걸 발판으로 이제 경제, 이제 경쟁력을 회복한 서독과 일본 쪽에서 이제 미국을 수출 쪽에서 위협하기 시작했던 시기가 이 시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잘 보면 이제 칠십 년대 좀 흔들리고 있다가 이게 세게 팔십 년대 흔들리면서 팔십 년대 플라자합의로 들어가서 미국이 무역 적자 늘어나니까 강제로 일본하고 서독에 통화절상을 실시했고, 서독은 상대적으로 좀 적었는데 일본은 굉장히 컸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일시적으로 효과를 보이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 뒤로 보면 이제 이 추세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었던 거죠. 제품 경쟁력을 상실하게 되니까 일시적인 통화정책만으로는 그 추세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적자가 대규모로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좀 생각해 보면 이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렇게 움직이던 음, 이렇게 이 육십, 이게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밀고 올라왔다 칠십 년대 횡보하거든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렇게 밀고 올라왔던 거는 제조업 중심으로 쭉 주가가 성장했다고 볼 수 있고요. 칠십 년대 요때는 좀 상실했다가 제조업 성, 성장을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주식시장을 밀고 다시 올라왔는데 이 밀고 올라온 걸 우리가 장, 한번 생각을 해보면 무역수지가 적자 규모가 이렇게 커짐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밀려 올라왔잖아요. 근데 이걸 우리가 지디피 대비 그, 어, 그러니까 지디피에서 개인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을 놓고 보면 이게 늘어나기, 그 본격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한 거는 팔십 년대 들-, 들어서고요. 칠십 년대는 이제 머리를 살짝 들기 시작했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트렌드 패턴을 놓고 보면 팔, 구십 년대는 개인 소비가 주식시장을 밀어올리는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를 정점으로 사실 이 퍼센테이지가 더 밀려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칠십 퍼센트 육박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에, 아무리 개인 소비 지출이 크다 하더라도 이 지, 지표를 계속 밀어 올릴 수는 없을 거예요. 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미국 주식시장이 지금 이렇게 추세적으로 달리는 걸 계속 달릴 수 있겠느냐. 다음번 경기 사이클 조정 국면 이후에 추세 사이클도 계속 달릴 수 있겠느냐, 이런 패턴을 다시 한번 보면서 또다시 쭉 뻗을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은 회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계속 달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몇 가지를 보면 이게 그루 포커스에 나오는 데이터인데 이 파란 게 있고 이 연두색이 있죠. 연두색은 그냥 시가총액의 지디피, 그러니까 시가총액을 지디피로 나눈 거고, 밑에는 그 파란색은 시가총액을 지디피하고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그 자산, 총 자산 규모까지 합해서 나눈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총 자산 규모가 결과적으로는 시장에 풀려나간 돈이거든요. 근데 그 돈이 전부 다 경제활동에서 뭔가 시-, 어, 부가가치를 창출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제 데이터로 정확히 이 가치 패턴을 보여준다고 볼 수는 없어요. 하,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가지를 다 보면 상당히 높은 수준에 와 있다. 그 국가가 창출하는 경제의 규모에 비해서 시, 어, 주가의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은 수준, 거의 극단 쪽으로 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업이 창출하는 이 구조로 봐서 보는 이제 십 년 이피에스의 그 물가를 반영한 그런 것들의 장기 트렌드를 보는 CAPE 지수를 보면 얘도 아이티 버블 때보다는 낮지만 상당히 장기적으로 높은 수준에 와 있고요.
이런 가치평가 이후에, 이외에 또다시 한 가지를 더 보면 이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야르딘 리서치에 나오는 데이터입니다. 이거 주식 기대 수익률이라고 그래서 퍼의 역수를 가지고 주식에 투자하면 얻을 수 있는 기대 수익률 이렇게 우리가 산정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십일월 십구일자 현재로 보면 이제 사 점 육팔 퍼센트예요. 역수, 역배수가. 그리고 이 십 년 국채 수익률은 이 점 육 퍼센트로 돼 있는데 과거 트렌드를 보면 얘가 좀 비슷한 형태로 패턴을 유지하고 오던 게 아이티 버블 이후에 쭉 추세가 벌어지면서 이제 채권 수익률은 내려오고 주가 기대 수익률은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내려오는 패턴을 벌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의 갭이 지금 일정 수준 지금 주식이 우세한 걸로 나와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 패턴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거는 물가 상승률 씨피아이입니다. 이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고요. 빨간색이 십 년 국채거든요. 장기적으로 십 년 국채 수익률이 계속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물가 상승률은 팔십 년대 이후에 급, 급격히 내려오면서 일정 부분 횡보 패턴을 보이고 있었는데, 글로벌 금융위기에 대규모로 큐이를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낮은 수준, 그 저인플레이션을 우려할 만한 상황들이 전개됐었는데, 최근에 보면 이게 거의 삼십 년치 이상, 그러니까 그 일, 이 차 오일 쇼크 이후에 내려온 물가 상승률 이후에 물가 상승률 하단으로 안정화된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까지 현재 밀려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십 년 국채 수익률은 사실 이 물가 상승률하고 상관관계가 높거든요. 얘가 상당히 머리를 들고 위쪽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이 하단이 위로 밀려온다는, 올라간다는 뜻이요. 그리고 가, 과거에 밀려 올라왔던 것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상단인데 이 상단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기업의 이익 배수가 상당히 늘어나서 퍼배수를 낮추는 그런 효과들을 보여야 되는데, 어, 기업의 이익은 경기가 확장 국면으로 넘어가면서 후반부로 가게 되면 비용 문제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제 두 가지 비용 문제인데, 한 가지는 예를 들면 어, 근로자들의 임금 인상 압박이 이제 강해지고요. 두 번째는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광고 비용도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판매 관리비가, 판관비가 좀 많이 소비가 되죠. 거기다가 기업이 투자가 활성화되면서 이 부채 규모가 커지게 되고 거기에 이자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자 비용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판관 비용과 이자 비용 두 개가 기업 이익을 옥죄게 만들어요. 매출 성장 강도는 계속 그 비용 강도만큼 늘어나는 패턴을 못 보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익이 증가 추세에서 정체 현상으로 바뀌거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이미 상당히 오래전에 초반부에 그게 갇혀가지고 옆으로 움직였었고, 요번에는 이제 급등하긴 했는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기업 이익 증가 추이는 둔화되게 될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퍼의 배수가 계속 낮아지는 방향으로 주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익이 늘어나지 못하고 옆으로 개걸음을 치게 되면 퍼 배수가 올라가는 현상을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얘는 아랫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럼 얘는 올라갈 방향, 얘는 아랫방향으로 부딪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갭이 과거 패턴으로 회귀되는 그런 현상이 되는 거죠. 이거는 쉽게 풀어 말씀드리면 주식 투자하는 게 채권을 들고 있는 것보다 투자 매력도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요번 사이클의 움직임에서 보면 이제 이 탄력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한번 탄력을 받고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조정 받고 출구 전략 이후에 탄력을 받고 다시 세게 올라왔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이 시점에 분기 시점에 임박했던 건데 마지막에 기준금리를 내리면서 어, 내리는 과정에서 이, 이, 이쪽에 주가가 올라갔던 게 여기서 이제 저, 어, 항상 연준이 기, 어, 주식시장을 떠받친 것 때문에 요번에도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 시그널로 이게 올라갔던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그런 오판에 대한 사이클 제외하고 나면 한 요 정도 수준까지가 연준 이후 이후에 출구 전략 이후에 밀어, 밀어 올렸던 수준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럼 과거에 비해서 이제 오랜 기간 올라왔던 기간보다 상대적으로 덜 올라왔죠. 그런데 이때는 이제 저금리 기조를 유지했기 때문에 이만큼 밀려 올라간 거고, 이때는 저금리 기조를 유지 못하고 계속 패턴을 밟아서 올라가서 이제 붕괴된 거죠. 지금은 예전처럼 저금리 기조를 유지를 못하고 일단 당장 금리를 올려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길어봐야 기간적으로 놓고 본다거나 상승 강도로 놓고 보나 직전에 있었던 이런 시기 정도가 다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년 삼월이 저점이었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 내년도 삼월 수준 정도까지를 한 사이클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흔들리고 다음 사이클을 놓고 보면 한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정도 되면 경기 수축에 대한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해봐야 되지 않을까. 물론 경제 지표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봐야 되기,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나 물론 경제 지표들을 다 종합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단순히 그냥 생각만 할 뿐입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상승 탄력이 생각보다는 예전에 있었던 만큼 그렇게 우리가 오랫동안 글로벌 금융위기에 오랫동안 얻어왔던 상승 탄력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다음번 실제로 주식이 조정을 받으면 그 뒤에 추세 패턴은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밟았던 이런 상승 패턴보다는 이렇게 박스권 안에 갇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가치 측면에서 많이 올라왔던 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 보여드렸던 이렇게 그 미국 경제를 돌리고 있는 가계 지출 비중이 상당히 지디피 대비 상당 비중이 올라와 있어서 추세적으로 늘리기가 쉽지 않다. 이런 부분들이 주식시장을 이제 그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한번 한 탄력을 받고 밀고 올라왔기 때문에 요번에 경기, 글로벌 경기 사이클이 조정된 이후에는 이런 모습을 과연 보일 수 있을까? 밀고 이렇게 계속 추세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하고 계속 올라가는 부분을 보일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생각해 보면 그 가능성이 좀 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지금 데이터나 이런 것들이 잘 안 잡히거든요. 예전에 이제 한참 흔들리거나 일단 잡혔었는데 데이터가 잘 안 잡히는데, 지금 제가 가장 궁금해하는 데이터는 어, 실제로는 버블과 관련, 신용팽창과 관련된 겁니다. 그 지난번에 잠깐 말씀을 예전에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경기 사이클이 흔들릴 때 재고 조정하고 고용 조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용 조정, 그 다음에 가격 조정, 주식시장에서 원자재나 이런 쪽에서 이제 자산 가격 조정이 일어나는데, 요번에 그 코로나 팬데믹 때 조정이 일어났던 것은 재고 조정은 충분히 일어나지 않았고요. 고용 조정하고 자산 가격 조정이나 신용 조정도 충분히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실제로 과거 패턴에서 일어났던 조정 중에 어, 과거 패턴을 보면 확실히 조정이 된 거는 하나밖에 없었어요. 고용 조정만 됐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요번에 붕괴가 되면 이 전체 사이클에 대한 조정이 일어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팽창 조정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적은데, 그 적은 신용팽창에 대한 조정이 충분히 다 일어날 때까지 사이클이 어, 조정을 받을 것 같고, 그래서 생각보다는 굉장히 깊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과거에 반토막 정도씩 떨어졌는데 요번에는, 요번에도 역시 반토막 혹은 그 이상의 하락폭을 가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 주택시장의 버블이나 이런 쪽에 걸리는 건 없습니다. 피아이알, 미국의 이제 피아이알이나, 아니, 피아이알이나 뭐 에프오알이나 디에스알이나 이런 게 주택 관련된 지표들을 쳐다보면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 아니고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부동산 쪽에 대한 부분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깊이 안 보이는데, 하이 일드 채권 쪽에 있는 데이터들이 상당히 보고 싶은데 그 데이터들이 잘 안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어, 하이 일드 채권이나 그 이제 투기등급성 채권이죠. 그쪽에 발행 규모가 상당히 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지금 수면 아래 내려가서 아직 다시 재차 상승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난번에 어, 상당히 많이 꺼지지 않았어요. 어, 이 데이터를 잘, 잠깐 보면 이건 이제 투기등급성 채권에서도 가장 아랫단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triple C 이하, triple C하고 그 이하에 있는 채권들의 채권 수익률 움직임인데, 이 코로나 팬데믹 때 이게 들리다가 말 내려왔거든요. 과거처럼 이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가격이 폭락하면서 정리가 됐어야 되는데 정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투기등급성 채권에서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주식시장의 껍데기 주식들이 상당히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계속 잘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테슬라도 일종의 껍데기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의 이익 배수를 받쳐줄 수 있는 현재 실적이나 단기적인 어떤 그런 이익 증가 추세, 그리고 추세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장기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현재의 퍼배수를 용인할 수 있는 그런 가격 배수, 가격은 아니거든요. 이제 그래서 아이티 버블 붕괴 때에 있었던 상황하고, 이 아이티 버블 때가 사실 그 아이티 버블 붕괴잖아요. 산업 버블. 이때가 신용팽창 버블이거든요. 두 가지가 같이 믹싱돼서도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붕괴가. 지금 제가 붕괴 붕괴 얘기를 하니까 당장에 뭔 일이 터지겠다라고 지금 터지겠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출구 전략 다 지나고 나서 경기 사이클 후반부를 돌고 마지막 정점을 찍고 내려올 때 아이티 버블 붕괴에 있었던 일과 글로벌 금융위기 때 있었던 이제 자산, 그 신용팽창에 대한 붕괴, 이 두 가지가 요번에는 주택시장이 아니고 채권시장 쪽에서, 그 다음에 아이티 버블에서 있었던 그런 어떤 산업 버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속 개인 투자자들이나 이제 이 공격적인 투자자들이 하고 있는 그런 그 현재 주가 가치를 설명하기가 어려운 그런 기업 산업 업종, 그린에너지 쪽이 대부분, 그 다음에 아이티, 빅테크 기업들 이런 쪽들도 많은데, 이런 두 가지 쪽에서 같이 믹싱돼서 붕괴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게 이제 테이퍼링 끝나고 추구 전략이 흔들린 뒤에 모니터링을 좀 해야 될 지속적으로 대상으로 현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이 선 날이 아니라 그냥 개인적인 의견을 어, 뭉뚱그려서 말씀드리는 정도로 미국 주식시장 어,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오늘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